노래는 심장의 언어이다. 뜨거운 심장을 격동시키며 우리를 한없는 매혹과 흠모의 세계로 이끌어가는 노래가 있다. 어버이 장군님을 그리는 영생축원의 마음이 끝없이 물결치는 뜻깊은 이월. 나는 천만인민의 심장 속에 뜨겁게 분출하는 숭고한 사상감정을 내가 제일 사랑하는 노래 친근한 이름에 담아본다.
어머니란 말과 같이 다정하여라. 스승이란 말과
지금도 우리 눈앞에는 지난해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을 모시고 성대히 진행된 광명성절 기념 공연 무대가 펼쳐진다. 위대한 장군님을 높이 모신 끝없는 영광과 행복에 넘쳐 우리 인민이 애창해온 전인민족 찬가를 거듭 채청하시며 온 장내를 장군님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으로 끌어본지게 하시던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 그날의 숭엄한 화폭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았던가. 태양처럼 환하신 미소를 지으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을 모신 극장의 무대와 객석에 경쾌하면서도 박력 있는 선율이 울릴 때 온몸에 새 힘이 영솟게 하는 힘찬 박수장단과 출연자들과 관람자들이 다같이 열정적으로 합창을 터칠 때 우리 눈물겹게 새겨하는 것이 있다. 그것은 경애하는 원수님의 심장 속에 간직된 그리움의 세계였다. 이 나라 천만 아들 딸들의 마음을 합친 것보다 더 크고 강렬한 그이의 그리움. 그 고결한 진정이 우리 장군님의 불멸의 존함을 인민의 가슴 속에 깊이 더 깊이 새겨주었고 천만의 심장을 장군님의 뜻으로 고동치게 했다.
백도의 밀림 속에서 빨치산의 아들로 탄생하시어 언제나 인민들 속에 계시며 그들과 고락을 함께 하신 분, 인민을 자신의 한생의 전부로 간직하시고 도루에도 꽃을 피우는 사랑과 정으로 인민을 돌보고 지켜주신 어버이 장군님. 우리 인민에게 있어서 위대한 장군님은 령도자이시기 전에 혁명하는 법, 투쟁하는 법을 배워주신 위대한 스승이시었으며 운명도 미래도 전적으로 맡기고 따를 자애로운 어버이시었다. 지금도 눈앞에 어려운다. 나라 일의 모든 중화를 한몸에 맡아안으시고 온갖 심혈을 다 바쳐가시는 그처럼 분망하신 속에서도 대홍단에 뿌리내린 한 제대군인 가정을 찾으시어 그들의 생활을 살뜰히 보살펴 주시던 우리 장군님의 자애로운 연상을, 부엌의 찬장과 방안의 이불장, 옷장을 하나하나 열어보시며 그들의 살림살이를 세심히 보살펴 주시던 우리 장군님의 모습은 진정 세간난 자식의 집을 찾은 친정아버지의 모습 그대로였다. 인민의 어버이, 이는 단순히 키워주고 보살펴주는 육친의 종을 뜻하는 부름만이 아니었다. 인민들의 정치적 생명의 보호자가 되시어 마음속 상처를 안고 있는 사람이라면 더 정을 기울여 따뜻이 돌봐주고 삶을 꽃 피워주신 우리 장군님이시었다. 자식의 운명 문제를 두고 그리도 마음쓰는 어머니의 심정으로 사람들이 겪는 남 모르는 고충도 속깊이 헤아리시며 뜨겁게 품어 안아주신 사랑의 이야기 그 얼마이던가. 하기에 누구나 그이께서 찾아오시면 떨어졌던 친부모를 만난 듯이 신발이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달려가 안기고 친근한 그 영상 배우면 온 세상을 통째로 받아안은 듯 기쁨에 울고 웃으며 그의 옷자락을 파고든 것 아니던가. 그에게 있어서 인민은 하늘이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일꾼들에게 나는 인민대중을 위대한 스승으로 숭배한다. 나는 인민대중의 사랑을 받는 아들이 되기 위하여 한평생 머리를 숙이고 인민들로부터 배울 결심이다. 이것은 나의 저명이다 라고 뜨겁게 말씀하시었다.
또 언제인가는 나는 일생 인민들과 한가마 밥을 먹고 그들과 같은 옷을 입고 같은 지붕 밑에서 정을 나누며 살 것이다. 이것이 나의 생활 지론이다라고 하시면서 보풀인 야전복을 입으시고 인민을 위한 복무의 길에서 현명하는 보람을 찾으시었다. 정녕 인민보다 위대하고 성스러우며 아름다운 존재가 더는 없기에 인민의 목소리에서 힘을 얻으시고 나아갈 길을 정하시었으며 인민의 기쁨과 행복을 위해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인민의 열차의 기적소리를 높이 울리신 우리 장군님이시었다.
노래 친근한 이름이 창작된 지는 온 삼십여 년이 되었다. 보천보 전작단에서 처음 창작 형상하여 내놓았을 때 이 노래가 우리 인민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의 가슴을 그 얼마나 위인칭송의 열파로 뜨겁게 달구어 주었던가. 사람들과 그렇듯 빨리 친숙해지고 누구나 즐겨 부르는 노래로 될 수 있은 것은 노래가 전인민적 사상감정을 꾸밈없이 정서적으로 반영한 것 때문이 아니겠는가.
그렇다. 하기에 노래 친근한 이름은 수십 년 세월이 지난 오늘도 커다란 감력을 가지고 사회주의의 전면적 발전을 위한 투쟁에 떨쳐나선 우리 인민을 더 큰 승리와 비약으로 불러일으키고 있다. 어버이 장군님의 뜻으로 변함없이 살아온 우리 인민의 충직한 마음은 이 땅 위에 유훈관철의 자랑찬 화폭들을 펼쳐놓았다. 순결무구한 일편단심, 어버이의 유훈을 충직하게 받들어가는 이 나라 천만 아들, 딸들의 실천의 맹세가 어떤 것인가를 온 나라 강산에 울리는 흠모의 노래가 다 말해주고 있다. 그렇다. 우리의 생활과 위훈과 승리 속에 위대하신 장군님의 태양의 존함은 승리의 기치로 나부끼고 우리 앞길에 밝은 빛을 뿌린다. 인민이 심장으로 부르는 노래만큼 진실한 것은 없다. 우리 장군님은 인민의 마음속에 노래와 함께 영생하고 계신다. 경애하는 원수님 계시여 어버이 장군님과 인민 사이에 맺어진 혈연의 정은 세세년년 영원할 것이며 화목한 사회주의 대가정엔 행복의 웃음꽃이 더욱 만발할 것이다.
위대한 장군님 한생 바라신 강국 염원을 이 땅 위에 눈부신 현실로 꽃피워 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높이 모시어 인민이 심장으로 부르는 노래 친근한 이름은 영원 무궁 높이 울려갈 것이다.
투쟁속에 그 이름 부를 때면은 온누리의 붉은 노을 찬란하여라. 노래하자 김정일 우리의 지도자, 자랑하자 김정일 친근한 이름.